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씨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 고양시는 지난 일월 고양시민 햇빛발전 사회적 협동조합과 업무 협약을 맺었으며, 이에 대한 첫 성과로 지난 십칠일 이재준 고양시장, 심상정 국회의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고양동 종합복지회관에서 고양시민 햇빛발전소 사 호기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. 이재준 고양시장은 지금까지 신재생에너지 보급이 주로 공공기관 주도하에 이루어졌다면 시민 햇빛발전소는 시민이 주체가 되어 친환경 에너지를 생산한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다며, 앞으로 민관이 함께 협력해 고양시가 에너지 자립도시 및 탄소 중립도시로 나아갈 수 있도록 신재생에너지 보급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한편 고양시는 시민참여형 발전소 설치 및 운영을 통해 에너지 자립과 기후위기 해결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, 앞으로 세 개의 시민햇빛 발전소 설치가 예정돼 있어 총 일곱 개 호의 운영을 앞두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스 한국방송통신사 박상희였습니다.